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12월 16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말이죠. 미국 증시가 혼조세로 끝났는데 우리나라에는 긍정적인 반도체 지수가 무려 3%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3.36%가 급등을 했다. 이렇게 지금 결론이 났고요. 이로 인해서 오늘 우리 시장의 반도체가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을 좀 해줄 것 같고요. 바이오 쪽도 올라올 거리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개별 이슈들 좀 있고. 그래서 오늘 지수는 양대 지수가 상승 쪽으로 가닥을 좀 잡지 않을까. 거기다가 토요일 날 핫 이슈가 됐던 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 통과가 됐죠. 네, 이제 뭐 속도를 내면서 전국을 안정시키는 그러한 이제 작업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은 경제 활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또 새로운 기대감, 새로운 하나의 추진력으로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긍정적일 것이고, 12월 달은 조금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기대를 하시고요. 서학적으로 가신 분들 이제 많이 오른 고점에서 놀고 있는 미국 시장을 떠날 때가 됐고 차익 실현하고 우리나라 쪽으로 넘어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한솔홀딩스가요, 보통주 98만 주를 소각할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이걸 뭐 단독이기 때문에 단발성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한번 하고 이제 그 다음 이슈가 없으면 손가락 빨아야 됩니다. 그런 걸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드래곤플라이는 150억 유상증자 3호 투자사에 지금 3자 배정 결정이 됐습니다. 드래곤플라이 단독으로 보고요. 회사 뭐 자금 사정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괜히 들어갔다가 또 물리지 마시고. 단기로 끝나요. 이런 거는 진짜 단타입니다. 단타해가지고 어쩌다 단타 들어갔다가 중기 투자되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있죠. 빨리 끊어야 됩니다. 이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손실 보면. 자, 계엄 쇼크에 탈출하던 외국인 이 종목은 줍줍했다. 예, 이 종목은 줍줍했다라는 것은 네이버하고 하이닉스, 한화, 에어로스페이, 그 다음에 크래프톤, 삼바, 유한양행, 두산에너빌리티, 셀트리온 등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김정은에 대해서 대화를 신호를 보내고 있다. 북한의 특임대사의 측근 그리넬을 선임을 했답니다. 조금 이제 그 저번 주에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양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연속성으로 좀 봅니다. 이거는 한국 패싱 할 수 있다라는 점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인데, 지금 트럼프가 노리고 있는 것은 김정은하고의 어떤 브로맨스를 갖다가 지금 연장하려고 그러는 게 절대 아닙니다. 트럼프가 노리는 부분은 경제입니다. 돈입니다. 돈. 다시 말씀드리면은 북한의 저렴한 인건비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땅, 뭐 이런 것들, 자원 이런 걸 활용해서 거기서 뭘 갖다 생산을 하게 되면은 단가가 굉장히 싸지겠다, 그죠? 그걸 노리는 겁니다. 거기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국 레거시 공약, 삼성 파운드리 4나노에서 승부수 띄운다. 반도체 지수도 올랐기 때문에 이쪽 반도체 쪽은 오늘 긍정적으로 보고요. 연속성으로 좀 봅니다. 자, 트럼프발 자율주행 시대 대비 현대차 로보택시 47대로 확대한다. 자율주행 관련해서 현대차하고 관련 있는 것은 슈어소프트테크 쪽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 적힌 거 외에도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있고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규모 공습에 WTI가 급등했습니다. 1개월 최고. 석유 관련주 이것도 단발성이 되겠다. 그죠? 자, 한국 골판지 업계 국산 둔갑 저가 일본산에 이제 칼 빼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요거는 제지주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태림 포장부터 삼보판지, 신대양지, 아세아제지까지. 자, 한국 윤통 탄핵 최대 수혜자는 이재명이 아닌 우원식이랍니다. 굉장히 좀 지지도가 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고요. 우원식은 경동고등학교 나오고 연세대 토목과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친환경 쪽하고요. 그 다음에 뱅크웨어 글로벌은 회사 이제 그쪽이 이제 경동고 동문이라는 거. 그렇게 해서 보도록 합니다. 아가방 컴퍼니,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에너지솔루션. 자, 오징어 게임 2 심상치 않다. 넷플릭스 사상 최고가 돌파할까? 심상치 않다 이러면은 아티스트 스튜디오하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위즈윅 스튜디오, 쇼박스 보면 되겠습니다. ADC가 대세다. 공동연구 확대 나서는 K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통해서 경쟁력 강화다. 바이오주, 리가캠 알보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리가캠, 알테오젠, 보라티알, 그거 핵심입니다.
HLB 제약에서는 이제 비만 당뇨용 장기 지속형 주사제형 국내 특허 등록했다는 거, 비만 관련주 전체적으로 보고요. 자, 미국이 중국 AI 칩 우회 수입을 차단할 것 같다. 연내 신규 규제안을 발표한다는 거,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290조 육박한다. 트럼프 취임 후 날개 달 수도 있다. 코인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테라사이언스는 15억 규모 3자 배정 유증을 결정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전반적인 상승세 분위기에 나올 수 있는 우리 시장 잘 대응하시고요. 테라사이언스 단독 3자 배정, 그리고 코인 관련주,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하고요. 예, 비만 쪽, 바이오 쪽, 오징어 게임, 우원식 관련주, 그리고 골판지 관련주 하고요. 석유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반도체 쪽하고요. 대북 협력 관련주, 예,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매수한 종목들, 드래곤플라이 유증하고요. 한솔홀딩스 소각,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활기찬 월요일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한 주간 계속해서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